예, 오늘 이제 사울 왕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고 새롭게 이제 이스라엘 2대 왕을 선택하기 위한 그런 일이 진행되고 있을 때 사무엘 선지자는 이새의 아들 중에서 정말로 장자 엘리압을 보면서 야, 정말 등치도 좋고 사람도 잘생겼고 이만하면 왕으로서 쓸만한 제목감일 것 같아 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아니다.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너희는 용모와 외모를 보지만 나는 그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차례차례 이새의 아들들을 보았지만 그 아들들 중에서 한 명도 선택함을 받지 못하죠. 맨 나중에 이제 누구를 불러들여요? 마지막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아버지 이새로서도 다윗은 여기에 초청받을 만한 사람 위치에 제목이 안 돼. 그래서 초청받을 만한 제목들은 아들들만 보여줬지만 하나님은 어때요? 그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주목받지 못했던 그 아들 다윗을 선택하시는 장면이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서 한때 이런 의문이 들은 적이 있었어요. 왜 예수님은 유다 지파로 오셨을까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정말로 우리 그 출애굽을 지도했던 그 모세 지파도 있고 모세가 속한 레위 지파도 있었고요. 또 애굽에서 총리 대신을 했던 요셉 지파도 있어요. 요셉도 있었어요. 그죠? 요셉 지파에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두 지파가 나오죠. 가장 큰 지파를 이루었던 에브라임 지파도 있었고, 또 이 모세가 나왔던 레위 지파도 있었고, 이렇게 정말로 쓸만한 인재들이 많았던 그런 지파가 있었는데, 유독 그 당시에 사사시대까지만 해도 별로 주목받지 못했던 유다는 그 지파는 별로 주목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그 지파로 오셨을까라는 거였어요.
그래도 좀 잘 나가는 지파에서 오셨으면, 그죠? 예, 더 이제 멋있었을 거고, <laughs> 보기 좋았을 거고, 그랬어요. 세상에 이렇게 내가 그래도 이렇게 우리 세상 속에 드러내는 게 바로 뭡니까? 나의 이력이잖아요, 이력. 나의 어떤 멋있는 그 경험, 이런 것들, 좀 이제 내세워서 오시면 그래도 삐까번쩍 하셨을 텐데, 별로 주목받지 못했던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모든 일을 사람을 쓰시고 사람을 부르시고 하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도 이렇게 제가 이제 신학을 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하려고 했었어요. 공부 잘하진 못했지만 열심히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목회를 하는 게 목회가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목회를 잘하는 것은 꼭 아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공부를 잘 못했어도 이게 하나님의 일은 세상의 방법과 다르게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주변에 이렇게 봐도 이렇게 크게 목회하시는 분들들 보면 그들이 세상의 어떤 박사들처럼 잘나고 해서 이렇게 목회를 잘하는 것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하나님은 잘난 사람도 쓸 때가 있습니다. 잘난 사람도 쓰지만 하나님은 꼭 잘난 사람만 다 쓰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못난 사람도 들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요. 오늘 하나님은 어떻게 사용하시냐? 첫 번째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세상에 나의 재능, 세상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나의 경력, 이런 것을 우리가 중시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큰 회사 같은 데는 어떻습니까? 예, 좋은 학교 나오고, 경험도 많고, 자격증도 충분하게 있고, 이런 사람들을 사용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렇게 잘난 사람들만 모여있는 그런 곳이, 물론, 세상적으로는 어느 정도 잘 나가지만, 그러나 그런 사람이 모여있다고 해서 그 회사가 반드시 잘 되냐? 예, 아니라는 것을.
세상은 그렇게 세상의 어떤 경력을 가지고 사람을 쓰고 사람을 채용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나의 경력, 그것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봐도 세상적인 어떤 힘이나 외모나 어떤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다윗보다는 누가 더 많았어요? 형들이 더 월등했어요. 뭐 짐승을 키우는 방법이라든지, 뭐 세상적인 어떤 뭐 사회적 리더, 뭐 지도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보면 형 엘리압이 딱 들어왔을 때 사무엘이 탁 반할 만큼 그 정말로 유능했던 정말로 최초의, 그러니까 최후의 사사이며 최초의 선지자였던 사무엘이 딱 봐서 한눈에 반할 만큼 정말로 출중한 외모와 실력을 가졌던 엘리압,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아니야. 나는 이미 그 사람을, 그놈을 버렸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우리 사람은 외모를 봅니다. 사람은 어떤 세상의 경력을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때요? 그 사람의 뭐를 봐요? 중심을 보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보여요. 우리 사람은 외모를 중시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 사람은 첫 번째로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뭐를 보신다고요? 두 번째로 중심을 보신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중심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하신 중심이 무엇일까요? 예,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옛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떡잎이 무엇일까요? 예, 그래서 그 나무에 탁 이게 나무가 이렇게 싹이 나면서 이파리를 보면 이 나무가 잘 될 나무인지 못 될 나무인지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잘 될 나무는 어때요? 떡잎이? 좀 강하지, 어떻게 보면 좀 푸르르고 좀 이게 모양도 좋고, 그래요. 근데 떡잎이 나왔는데 뭐 상처도 많고 좀 시들시들하고 이러면 어때요? 이 나무는 틀렸어. 그죠? 우리가 이렇게 곡식을 심어놓고도 씨앗을 심어놓고도 이렇게 보면 어때요? 이제 아주 왕성하게 잘 나온 놈이 있고, 지금 이렇게 지금 시들시들하게 지금 약간 약하게 태어난 놈, 나온 놈이 있어요. 이 약하게 태어난 놈은 어때요?
예, 솎아버리죠, 그죠? 잘난 놈을 키우기 위해서 못난 놈을 솎아버려요. 그러니까 될성부른 나무는 어때요? 떡잎부터 싱싱함을 우리 자랑하고 있다는 거죠. 사람도 이게 될 사람인지 안 될 사람인지는 뭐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성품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유다 지파로 보내셨을까? 요셉 지파를 통하지 않고 왜 그 유다 지파를 통하셨을까? 우리 성경에 보면요, 요셉 지파에는 두 지파가 있다 그랬죠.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있었는데 그 중에 강한 지파가 동생인 에브라임 지파가 더 강했어요. 근데 에브라임 지파는요, 사사기를 보다 보면 사사들이 일할 때 뭐 기드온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일할 때 이렇게 전쟁을 할 때 보면 꼭 뭐 했어요? 가장 큰 지파니까 먼저 앞장서서, 내가 먼저 나가서 전쟁, 이 전쟁에는 내가 먼저 앞장설게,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면요, 뒷짐 졌어요. 뒷짐 딱 지고 있다가 전쟁이 잘 끝나. 그러면 그때 나서서 뭐라고 얘기해요? 왜 나 안 불렀어? 왜 니네들끼리 해결했어? 이러고 딴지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를, 하나님께서는 에브라임 지파를 이미 요셉 지파의 후손들이 이미 뭐야? 이게 삐딱딱하게 나갈 것을 아셨던 거예요. 반면에요, 이 유다 지파는 어떤지 아십니까? 유다는 이제 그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 대신에 있을 때 곡식이 모자라서 애굽으로 사러 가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요셉이 알아보고 이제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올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동생이 이제 그 동생을 데리고 오게 하고 동생한테 도둑의 누명을 씌워서 어떻게 해요? 붙잡아요. 그죠? 너 내 은잔을 훔쳐갔으니까 너 감옥에 가둘 거야. 이러니까 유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 됩니다. 이 베냐민은 이제 우리 아버지가 있는데 우리 아버지의 가장 사랑하는 아내 중에 아내가 낳은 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죽었고 이제 이 아들 하나 남아서 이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데 이 베냐민까지 잘못되면 우리 아버지 돌아가십니다. 그러니 차라리 내가 인질로 남겠습니다. 이 베냐민을 돌려보내 주십시오. 이렇게 청원하는 사람이었어요. 유다가 흠이 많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며느리와 관계를 가져서 아들을 출산하게 만드는 이런 잘못도 범하지만, 그러나 그런 그의 어떤 성품 속에서 뭐요? 이 동생을 대신해서 자기가 감옥에 가겠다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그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는, 십자가를 대신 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이 비춰져요? 유다의 모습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있는 그 모습 속에, 그런 심성 속에 누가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지파를 통해서 오시는 거예요. 우리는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 심성의 속에 있는 그 마음을 바라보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능력을 갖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외모를 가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을 가꾸는 것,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는 것, 내 마음이, 내 심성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도록 그렇게 나를 준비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은요, 어땠어요? 다윗은요, 형들은 집에서 이렇게 쉬고 있을 때 다윗은 들에서 뭐 하고 있습니까? 양을 치고 있습니다. 가장 어린 막내 동생으로서 자기도 되게 놀고 싶죠. 그때 당시 이게 한 세네 살밖에 안 된 이 다윗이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그 나이에 얼마나 뛰어놀고 싶습니까? 한참 뛰어놀고 싶은 나이에. 근데 형들에게 밀려서 어쩔 수 없이 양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양을 치고 있고 양을 돌보고 있지만 그는 어쩔 수 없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일을 하면서 뭐요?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양 한 마리도 잃지 않기 위해서 뭐요? 그는 최선의 노력을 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 능력보다 내 심령 속에 있는, 내 마음 속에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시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준비를 잘하는 그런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무엇을 보실까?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쓰실까? 우리의 순종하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성경 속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의 모습은 다 어떻습니까? 자기에게 어떤 환경이 주어졌든 어떤 정말로 형편으로 자기를 몰아가든 그 순간 속에서 뭐요? 그 환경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요셉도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이 뭐예요? 이게 갑자기 이제 가장 아버지의 사랑을 받던 이 아들, 늘 형들은 그냥 일반 옷을 입었지만 자기만큼은 채색 옷을 입었어요. 그 당시 가장 비싼 옷, 그러니까 요즘으로 하면 명품 옷을 입고 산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채색 옷은 우리가 웬만한 부자는 입지 못할 그런 비싼 옷입니다. 그런 옷을 입고 살다가 한순간 뭐요? 죽을 뻔하다가 애굽으로 팔려가서 종이 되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떨까요? 네. 신세 한탄하고, 저 형들 좀 미워 죽겠어 이러고 아마, 그랬을지 몰라요. 자신의 삶을 포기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요셉은 어때요? 거기에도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환경 속에서 최선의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 순종하는 모습. 이 요셉의 아버지였던 야곱도 어떻습니까? 야곱도 정말로 그런 세상적으로 정말로 어떤 그 욕망에 사로잡힌 욕망의 화신이었던 이 야곱도 뭐예요? 자기의 욕망대로 살아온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어떻습니까? 순간순간 속에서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면서, 미디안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오면서 어떻습니까? 하란이죠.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오면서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일까봐, 자기 가족을 죽일까봐 어떻습니까? 돌아오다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과 씨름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을 얻게 되잖아요. 그죠? 그는 자신의 삶에 순종하면서 그러면서 그 속에서 뭐요? 자기의 욕망대로 살다가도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라면 뭐요? 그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줄 아는 사람. 그런 모습 속에 있었기 때문에 어때요? 그가 하나님께 쓰임받은 거죠. 모세도 어떻습니까? 나 안 간다고, 그죠? 나 가면 바로에게 잡혀 죽을지도 몰라요. 나 그래서 안 갑니다라고 했지만 하나님이 끝까지 밀어붙이니까 어때요? 순종하니까 정말 이스라엘 가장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돼요. 이렇게 하나님은 순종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내가 능력을 물론 내가 세상적인 능력도 키워야 됩니다. 그래야 더 크게 쓰임 받을 수 있어요. 또 세상적인 준비도 잘 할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마음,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의 모습.
그런 모습을 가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로 이렇게 모세처럼 또 요셉처럼 또 유다 지파처럼 우리를 사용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믿으시고, 오늘 우리가 나에게 왜 이렇게 부족함을 주셨어? 나에게 왜 이렇게 정말 멋진 이력을 주시지 않았어? 이렇게 한탄하기보다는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심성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어디든 가겠습니다라는, 무슨 일이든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순종의 모습을 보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윗처럼 모세처럼 또 야곱처럼 또 유다 지파처럼 우리를 멋지게 들어 사용하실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렇게 사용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